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죄사함의 권세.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6절에서 10절 말씀에 어떠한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, 신성모독이로다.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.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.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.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라는 구절을 통해 죄 사하는 권세에 관해 서기관들과 논쟁하셨던 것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었던 것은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과 예수님의 치료 사역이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인간의 고통과 질병, 죽음의 원인인 죄를 문제 해결하는데 하는 권세를 지닌 사역임을 밝히셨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이러한 모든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하는 것은 주님은 더 어려운 일이 중풍병을 치료하는 기적을 이루시면서 말에 불과할 수 있는 사역 역시 실제로 이루어졌음을 입증하셨다는 것과 하늘에서 하나님 한 분만 행하실 수 있던 죄사함의 권세를 땅에서 행하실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심을 확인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 우리가 스스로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려고 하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사역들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하고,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을 향해서도 죄 사함을 받게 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려고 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또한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그 뜻을 이루실 수 있게 우리가 잘 서포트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 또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을 통해 우리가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.